어, 허니. 음.
안녕하세요. 리뷰 언니 하행입니다. 오늘 제품 함께 리뷰해 주실 김희 공무원 모셨습니다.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몇 번 뵌 구면인데, 네, 오늘 나오게 된 사연이 또 있잖아요.
네, 갑자기 스케줄이 펑크가 나게 돼서 또 채우러 왔습니다.
어, 네, 원래 있던 김희 공무원이 다른 스케줄이 생기셔서 오늘 대타 김희 공무원으로 오게 됐는데, 우리, 우리가 세 번째 만남이긴 하지만 어떤 일 하시는지 우리가 여쭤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어, 저는 홍보팀 막내고요.
음.
어, 요런 갑자기 스케줄 펑크 나고 요런 일이 있을 때 가끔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 홍보팀 막내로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에 그쵸, 서포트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뚱딴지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게 혹시 뭔지 아세요?
꿀?
<laughs> 어이, 뭐 이런 제품 스포가 다 있어? 뚱딴지 마을 하면은 원래 보통은 가장 대중적으로 말하는 게 돼지 감자. 그래서 뚱딴지 마을 돼지 감자 유명한데 돼지 감자 말고 오늘 저희가 리뷰할 제품을 방금 김희 공무원이 이야기한 꿀입니다.
음,
그냥 꿀 아니고요. 저는 일단 패키지부터 이렇게 된 거 봤어요? 굉장히 이렇게 선물용으로 되게 좋게 나왔고, 그냥 꿀 아니고요. 야생화 꿀이에요. 이 패키지도 한번 보시면은 이 안에 한 포씩 열 개씩 총 서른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스틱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스틱 형태로 된 꿀 드셔보셨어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퍼먹는 것만 봤지.
그쵸?
네, 스틱
보통 우리가 어, 이렇게 꿀 단지 있으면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서 이렇게 힘들게 먹곤 하는데, 그리고 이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이지컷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쉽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두 가지로 먹어볼 건데, 이렇게 식빵에 뿌려서도 먹고 요거트에 넣어서도 먹을 건데 어떤 거 먼저 먹어볼까요?
저는 요거트 먼저 먹어보고 싶어요.
아, 요거트. 그래요. 그러면 자, 이 요거트도 지금 우리 친환경 로컬푸드에서 판매하는 요거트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먹어볼까요? 오, 맛있겠다. 와! 음! 음! 오, 되게 맛있네. 보통 우리가 요거트에서 약간의 그런 산미 같은 게 있잖아요. 시큼한 그 맛을 저는 꿀이 딱 잡아줘서 이렇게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스틱 형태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걸 만약에 숟가락으로 떠서 한다고 생각해보면 알죠? 꿀단지에서 꿀로 하, 그 숟가락으로 하면은 뜨기도 힘들고 다 묻고 숟가락에 묻어서 아까워서 이렇게 숟가락 빨아본 적 없어요. <laughs> 그렇게 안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요거트에 우리가 방금 먹은 것처럼 뿌려서 드셔도 되고, 이렇게 식빵에 이렇게 뭔가 메이플 시럽 이런 것처럼 뿌려서 드셔도 되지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따뜻한 물에 넣어서 꿀차로 드셔도 굉장히 좋아요. 맛이 어때요?
어, 식빵은 되게 빵이 맛있는데.
음. <laughs> <laughs> 빵도 맛있지만, 그렇죠?
응.
자, 꿀은 어땠어요?
어, 원래 맨날 이제 딸기잼 이런 거 발라 먹을 때랑 좀 색다르게 먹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지금까지 물맑은 양평 착한 허니 먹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어, 맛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친환경 로컬푸드의 제품들을 계속 리뷰하고 있는데 혹시 다음에 어떤 상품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나요? 음?
음, 다음에는 그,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우리 가기 전에 허니로 어떻게 이행시 한번 해보고 갈까요?
<laughs> 이행시.
자, 해볼게요. 자, 허!
허, 허.
허. 두 글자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허허라도 해야지. <laughs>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오늘 물맑은 양평 착한 허니 만나봤는데요. 요즘 또 면역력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하루에 한 개 드시면은 굉장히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우리 친환경 로컬푸드에서 뚱딴지 마을에서 만든 착한 허니 많이 이용해주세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